무안의 대표 관광지 회산백령지가 사계절 머무는 관광지로 조성됩니다. 설을 맞아 고향을 찾은 귀성객들에게 무안쌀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판촉을 유도했습니다. 의료 취약 지역을 직접 찾아가는 건강 백세버스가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우수한 자연환경과 문화유산을 활용해 체류형 관광기틀 마련에 총력을 쏟고 있는 무안군 관광문화과를 행정포커스에서 찾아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무안입니다. 회산백령지가 숙박과 먹거리, 체험거리가 있는 머무는 관광지로 조성됩니다. 군은 회산백령지에 화장실, 샤워장, 취사장 등 공동 편의시설을 설치해 숙박이 가능한 오토 캠핑장을 조성하는 한편 탐방로를 활용해 지역 농특산물과 푸드트럭을 설치해 머무는 관광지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또 백년 초콜릿 체험장과 커피와 연차를 마실 수 있는 카페 운영, 주말 상설 공연 체험 프로그램 등 연꽃 축제 기간만이 아닌 사계절 즐길 수 있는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합니다. 설을 맞아 고향을 찾는 귀성객들을 대상으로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요금소에서 무안쌀 홍보 판촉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무안군은 귀성이 시작되는 지난 5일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요금소에서 귀성객들에게 시식용 무안 황토랑쌀과 홍보 전단을 배포하고 무안쌀의 품질 우수성을 알리며 향우들의 고향쌀 구매를 유도했습니다. 무안 황토랑쌀은 지난해 고품질 브랜드 쌀 평가에서 전국 12대 브랜드 쌀로 선정되는 등 4년 연속 고품질 브랜드 쌀로 지정됐습니다. 찾아가는 건강 백세버스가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몽탄면을 시작으로 찾아가는 민원실 운영 사업과 연계해 추진 중인 찾아가는 건강 백세버스는 읍면 의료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매주 2회 마을 주민을 직접 찾아가 진료, 건강관리, 이미용, 빨래 등 각종 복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체장애나 노환으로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과 어르신들에게 각종 건강진료를 무료로 실시하고 이에 따른 건강, 영양관리, 운동 등 현장에서 다양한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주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의료 취약 지역 주민에 대한 검진, 진료, 이미용 서비스, 농기계 수리 등 찾아가는 통합 서비스 제공으로 소외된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이 향상되리라 생각되며 군민이향 감동행정, 잘 사는 행복 무안을 만드는데 한 발자국 다가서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산림 분야 일자리 사업 발대식이 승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풀 보호하고 공원을 가꾸고 오늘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산림 분야 일자리는 지역 경제 회복과 녹색 일자리 창출을 위해 추진된 사업으로 발대식에 공공산림 가꾸기 작업단 등 산림 분야 일자리 참여자 100여 명이 참석해 산림보호 결의를 다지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여러분들의 연일 환경에 있어 이것도 선생님께서 그림은 낭독을 하셨고요. 바로 우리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안군은 주요 도로변, 관광지, 생활권 산림을 연차적으로 가꿀 계획이며 산림사업 추진 시 안전사고 예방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우리 작업장에서나 아니면은 집에서 주무시는 저희들이 일을 시작하게 되면 작업을
올해부터 양파 육묘 정식을 위한 단지 조성도 모두 기계화를 추진합니다. 최근 각 읍면사무소에서 양파 기계 정식 신청을 받은 무안군은 올해 양파 기계화 단지 조성 사업으로 450헥타르 면적에 사업비 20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군은 노동력 감소와 농번기철 인건비 상승 해소, 생산비 절감을 위해 2020년까지 양파 재배 면적의 70% 이상을 기계로 심고 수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포토단신입니다. 무안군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별찬누리는 청소년들이 매월 무안의 명소를 배경으로 다양한 사진을 찍고 콘테스트를 통해 달력에 게재할 사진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연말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역 우수인재 양성을 위한 재단법인 무안군 승달장학회에 무안군 산림조합이 500만 원을, 보건소에 재직 중인 김성철 주무관이 장학금 100만 원과 독서기금 100만 원을 기탁하는 등 장학금 기탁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올해 중점 추진과제와 농업인 대상 지원 사업 내용을 담은 농업 분야 사업 안내 책자를 제작해 관련 실과소와 읍면 등에 배부했습니다. 김철주 무안군수가 설명절을 앞둔 지난 1일 군 의원과 일로 번영회장, 이장 단장, 상인회 대표 등과 함께 일로 전통시장을 방문해 상인들을 격려하고 애로사항을 수렴했습니다. 제8대 무안읍 번영회장으로 취임한 김희남 회장은 김성주 이임 회장의 뜻을 잘 이어받아 회원들과 함께 항상 열린 마음, 열린 자세로 의견을 경청해 지역민과 함께하는 번영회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무안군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는 지난달 4일부터 4주간에 걸쳐 청소년 40명이 참여한 배드민턴 등 겨울학기 프로그램을 운영한 결과 전반적으로 높은 만족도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축산진흥정책을 강화해 한우 암송아지 구입을 위한 융자금 이자가 지원됩니다. 무안군과 목포, 무안 신안축협이 추진하는 이번 사업은 군에서 암송아지 한 마리 구입 시 융자금 300만 원을 기준으로 이자 3% 중 2%를 군비로 지원하고 목포 무안 신안축협은 축산 농가의 한우 암송아지 입식자금에 대해 한 마리당 300만 원을 융자해줄 계획입니다. 암송아지 융자금 이자는 농가당 최대 50마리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희망 농가는 해당 읍면 산업 담당에게 신청하면 됩니다. 무안공항과 중국 산시성, 장시성으로 가는 정기성 전세기가 오는 4월과 7월부터 운항됩니다. 무안공항과 상시성 타이위안 공항을 연결하는 정기성 전세기는 오는 4월부터 6월까지 3개월간 총 18회 운항되고 무안공항과 장시성 난창공항으로 가는 정기성 전세기도 오는 7월부터 9월까지 총 18회 운항됩니다. 3개월 동안 두 항공 노선은 각 3,000명가량의 승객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무안과 북신안, 압해 지역 미곡 종합처리장이 오는 7월 통합될 전망입니다. 무안농협과 북신안농협, 압해농협이 각각 운영하는 미곡 종합처리장은 가동률이 낮거나 시설이 열악해 전국에서 처음으로 광역 단위로 통합됩니다. 지리적으로 연결돼 있는 미곡 종합처리장이 통합되면 가공과 유통의 효율적 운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양파 묘판에서 발생하는 병해충을 예방하기 위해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무안군은 묘판에서 발생하는 노균병 등 토양성 병해충을 예방하기 위해 군비 2억 7천여만 원을 들여 양파 재배 농가의 바사미드 약제 구입비 가운데 50%를 지원합니다. 군은 농가당 양파 병해충 방제약을 최대 15kg까지 지원할 예정이며 희망농가는 읍면사무소에 2월 말까지 신청한 뒤 대상자로 선정되면 7월에서 8월 두 달간 공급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정책을 알면 정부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우리 지역 실과소를 찾아가 구체적인 업무를 알아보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책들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체류형 관광기틀 마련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무안군 관광문화과를 찾아갔습니다. 회산백령지, 서남권 분청문화의 중심지, 황토갯벌, 초의선사 유적지, 일로품바 등 뛰어난 자연환경과 역사 문화자원을 보유한 무안군. 이처럼 소중한 가치를 지닌 자연과 역사 문화를 관광문화과에서는 개발, 보존, 계승의 지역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예, 관광문화과는 관광과 문화예술을 총괄적으로 관장하는 부서로서 관광 인프라 구축과 관광상품 개발, 문화예술 진흥 등 다각적인 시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군의 대표 축제인 연꽃축제, 황토갯벌축제, 초이문화제 등 문화예술 행사와 개최와 국민들의 문화향유를 위한 기획공연 등 품격 있는 문화예술 공연을 유치하고 문화원, 국악원 등 문화예술 단체에 대한 지원과 문화재 발굴, 보존, 정비 등 지역 문화 창달과 계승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눈에 띄는 신규 사업으로는 모두 4가지인데요. 먼저 인문 독서를 통해 균등한 독서 기회를 보장하고 도서관 활용 프로그램을 확대하기 위해 독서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또 무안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문화와 역사가 살아있는 여행 코스를 발굴해 무안 시티투어가 운영됩니다.
우리 전체 유원지 조성 지구 내에
무안 시티투어는 버스나 기차를 이용한 개별 관광객을 주요 타깃 대상으로 하는데요. 터미널이나 기차역을 출발 시점으로 해서 버스를 타고 해산 백년지나 생태갯벌센터 등 주요 대표 관광지를 두루 여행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테마 관광 코스 기반 마련을 위해 근대 생활 문화유물 전시관 조성과 분재 테마 전시관 건립도 추진됩니다.
우리 군의 관광 테마는 크게 고대 역사문화 유적이 다양하게 분포된 영산강을 주변으로 하는 영산강 유역 권역과 231km의 아름다운 리아드식 해안과 어우러진 해안선 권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갯벌센터 주변 13만 평방미터의 관광객들이 편히 쉬어갈 수 있는 체류형 유원지를 조성 중에 있으며 우리 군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유원지 조성지구 내에 수목을 예술로 승화한 분재를 활용하여 특색 있는 테마 공간을 조성하기 위하여 분재 테마 전시관을 건립할 계획으로 총 사업비 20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였으며.
이 밖에 무안 품바 문화 자원화 사업과 밀리터리 테마파크 조성, 무안 생태갯벌 유원지 조성과 진입도로 개설, 국민 여가 캠핑장 조성과 무안 오미 관광 상품화, 무안 연꽃축제와 갯벌축제 성공 개최 준비 등 올해 27개 계속 사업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총력을 쏟을 계획입니다.
금년에는 관광 인프라 구축과 관광 코스 개발 등 관광 기반 마련에 역점을 두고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역사문화 코스, 생태 코스, 레저 코스 등 다양한 관광 코스로 컨텐츠를 개발한다면 관광 무안의 위상도 한층 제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체류형 관광기반 구축을 통해 무안관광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무안군 관광문화과. 이런 노력의 결실이 전통문화 계승과 지역발전 기여에 이바지하길 기대합니다. 무안군은 3월 16일까지 읍면 출장소 합동조사반이 직접 가구를 방문해 실제 거주 여부를 확인하는 주민등록 일제정리를 실시합니다. 조사 기간 중 거주불명 등록자 등 과태료 부과 대상자가 자진 신고해 주민등록사항을 정리할 경우 과태료가 최대 4분의 3까지 경감됩니다. 무안군 보건소에서 주간 재활치료 교실 참여자를 2월 29일까지 모집합니다. 대상은 뇌병변 장애인 중 거동 가능자이며 참여자로 선정되면 증상별 재활 운동과 원예치료 등 3월부터 12월까지 다양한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무안군은 동절기 복지 사각지대 집중 발굴을 위해 어려운 이웃의 제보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집중 발굴 기간은 2월 말까지며 접수나 제보는 주민복지실에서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무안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